안녕하십니까, 주아천국의 인생음악입니다. 오늘은 5원짜리 사제 그레이딩 만들어 놓은 거 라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연도별로 라벨을 안 하다 보니까 DP를 해놔도 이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확인이 좀 어려워서 이렇게 또 라벨 작업을 하려고 꺼내 놨습니다. 일단은 비닐 봉지에 있는 파켓 잘 꺼내서 열어주고요. 그러고 나서 케이스를 열고, 이건 라벨 작업이라서 굳이 장갑을 안 껴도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케이스 열어주고요. 케이스가 왜 갑자기 이렇게 안 열리냐. 원래 쉽게 열리는데 잘 안 열렸어요. 그래서 69년이죠. 그러면 이렇게 미리 제가 잘라 놨거든요, 프린트 한 거를. 그래서 69년도 요게 그 끝을 프린트 한 다음에 끝까지 이 사이즈 작게 잘랐더니 요거 띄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결론은 두 번 작업 이렇게 한 다음에 숫자 앞으로 한번 잘라서 날려주고 연도 있는 쪽만 <laughs> 사용을 합니다. 좀 제가 그 도구가 좀 부족해서 그렇게 한 다음에 5원짜리 옆에다가 69를 붙여주면 그래도 연도가 쉽게 보이기 때문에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시 뚜껑을 닫아 주고요. 아까 했던 역방향 순으로 이제 넣어주면 됩니다. 이게 일을 두 번 하는 꼴이긴 한데 그래도 어쩔 수가 없는 게 예전에 초보 때 만들어 놨을 때 그때랑 이제 지금이랑 또 감이 틀리니까. 근데 이거 69년도는 아이씨, 비닐 한 장 또 날려 먹었네. <laughs> 비닐이 한 장이 저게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? 제가 이렇게 집어 넣다가 당겼더니 찢어졌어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비닐 새 거로 이제 갈아주고, 헬리가겔 원래 넣어놨던 거니까 넣어주고, 이렇게 해서 하나 라벨링 작업을 했습니다. 69년으로. 이렇게 해서 이제 일일이 해서 지금 이제 91년도까지 해야 되는데, 이게 일이 보통이 아닌 것 같아요. 뭐 하나하나 지금 다 꺼내서 해야 되는데, 차라리 비닐 봉지를 안 입혀놨다 그러면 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, 그것도 이제 쉽지가 않고, 또 이제 그 수집하시는 분들이 요새 이제 그 사제 그레이딩 이 케이스를 좀 많이 이제 접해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. 아주 좋은 방향입니다. 아주 좋은 방향이라 저도 같이 응원하고 있습니다. 사제 그레이딩 보관하는 거 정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재미난 또 수집이고 또 하나의 테마가 될 수 있는 작업이다 보니까 그거 한번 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비용도 뭐 많이 비싸지도 않은 것 같고 개당 1200원이니까. 이렇게 해서 70년 적동 황동 두 개 타입이죠. 그래서 적동으로 된 거 70년 거 이렇게 체크를 해서 다시 이제 원래대로 넣어주고, 이 작업을 이제 그 91년도까지 다 맞춰야 되는 거고. <laughs> 이게 비닐 한번 뜯었다가 다시 넣는 게 정말 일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만들고, 지금 뭐 몇 개 이렇게 만들어 보고 있는데, 뭐 보시는 분들은 <laughs> 저 왜 하나 하고 싶은데, 수집인들은 그냥 개인적인 취미고 개인적인 그런 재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해주시면 합니다. 70년은 적동 황동 두 개로 나눠져 있어서 글자가 한 글자가 더 들어가서 그 침범을 해요, 이거 글자가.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. 5원 5원짜리로 침범을 하네, 그림에. 이렇게 해서 또 하나 완성. 사제 그레이딩 같은 경우는 그냥 저는 이제 그 디피 하려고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하고 있는데, 뭐 비용도 비용인데 만들어 놓고 느끼는 그 성취감과, 그것도 해놓고 나서 그 보는 또 느낌, 그런 것들에서 재미를 느끼기 때문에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계속 이 디피 용품 구입을 해서 이 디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70년까지 만들었고, 이거 전부 다 이제 영상으로 찍기에는 좀 영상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한다는 거 보여드리고, 좀 이렇게 뒤쪽 거는 나중에 이제 제가 다 해서 보여드릴 거고, 기존에 이제 어느 분께서 이렇게 했는데, 저는 이제 프린터가 검정색이 안 나오고 그냥 하얀색 배경에 글씨밖에 안 나와서 그냥 그 상태로만 하고 있습니다. 프루프.
70년 이제 프루프 5원짜리죠. 요거는 이제 그 5원짜리를 앞쪽으로 놔서 연도가 좀 확인이 어렵고, 제가 이제 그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만들 때 장갑을 꼭 끼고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. 그 이유가 여기 있어요. 이 5원짜리 동전의 이유가 있는데, 얘는 또 붙었냐. 제가 이거를 옛날에는 그냥 맨손으로 그냥 했거든요. 맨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걸 무의식중에 이렇게 동전을 넣다가 여기를 찍었어요. 찍어갖고 지문이 딱 남았는데 이거를 지울 수가 없어요. 지우면 프루프 상태가 벗겨져 갖고 난감한 상태가 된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그 뒤로는 무조건 이제 장갑을 끼고 하는 버릇을 이제 들이려고 하고 있고요. 뭐든지 미사용은 장갑 꼭 끼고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경각심을 또 느끼게 하는 그런 수집품이기도 하죠. 이거 그때도 이제 만들고 나서 이래서 장갑 끼고 하라는 거라는 생각이 순간적으로 딱 지나가더라고요. 딱 어떻게 손을, 프루프 같은 경우는 손을 딱 대는 순간에 바로 지문이 자국이 바로 그냥 남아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어떻게 대처할 수도 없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지금 됐습니다. 그러니까 가치가 많이 떨어지죠. 왕창 떨어졌어요. 뭐 프루프 미사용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가치가 나가는데, 이렇게 해갖고 지문 자국 남아버리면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래도 사제 그레이딩 만든 거니까 <laughs> 울며 겨자 먹기로 진짜로 맨손으로 하는 거 추천 안 드립니다. 무조건 장갑 끼세요. 저처럼 이렇게 후회하시지 말고. 그래서 이제 이 프루프까지 이렇게 작업을 해서 이제 그 연도 맞춰서 넣을 거고요. 나머지 이제 아까 그 오프닝 사진에 보여드렸다시피 다른 연도들도 있는데, 이런 연도들도 이제 그 디피 해놨을 때 그냥 5원짜리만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보이지 잘 안 보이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볼 수 있게끔 라벨 작업을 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라벨 작업하는 거 대충 보여드렸고, 나중에 완성된 거는 쇼츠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오늘의 5원짜리 라벨 작업 보여드렸고요. 인생음악에는 또 다음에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